오늘은 아산에 있는 온양 민속박물관의 스피커랑 앰프랑 뭐 이것저것 1년에 한 번씩 2주 동안 거기 전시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거기에 음향 장비 공연을 이번에는 좀 추가한다 그래서 음향 장비를 좀 구입하신다 그래가지고 설치해드리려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온양으로 가겠습니다. 저희 한 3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3km 정도요. 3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한 5분 안으로 도착할 것 같네요. 네. 아, 이거 같습니다. 관계자의 출입금지. 관계자니까 출입 우리는 되겠지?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구정 아트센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손 씻어가지고.
이비아 선생님이세요?
아이고, 여기 구정 아트센터 여기 설명이 있네요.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5일 됐습니다.
언제 이제요?
<laughs>
그 뭐예요, 제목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동네 악기점 뮤직센터 라는 채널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설치하러.
아, 대박 나시길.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노래하시는 여기 사장님이십니다. 여기 카페 사장님이십니다. 여기 카페 온양이죠?
카페 오냐?
온양 민속박물관 내 그 카페 온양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시고요. 노래하시는 가수이십니다. 네. 네, 장하은 씨 공연하러 오시는 거 그 포스터 나와 있네요.
예. 아이고.
네. 여기 건축물이 그 건축가 이타미 준이라는 분의 첫 번째 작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분이 뭐 세계적인 건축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분의. 그래서 건축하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명한 장소로 여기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뮤직비디오나 이런 영상 촬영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공연을 분위기가 맞을 것 같아서 작품 전시 때문에 그런 건가요? 여기도 전시를 하는 작품? 그건 아니고.
여기만 공연 공간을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랑 여기랑 동선이 겹쳐버리면 복잡해지니까 저긴 아예 그 전시 공간.
이렇게 그러면 무대를 갖다 여기에서 요렇게 바라보게 설치해 볼까요? 아투스 사운드킹 아투스 1200입니다.
천장이 엄청 높아가지고 이게 리버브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네. 막강 스탠드 울티메이트 프로 TF네요. 아주 튼튼합니다. 이거 무게도 상당하고요. 역시 마이크 스탠드는 묵직해야 튼튼합니다. 참고로 이 마이크 스탠드가 엄청 튼튼합니다. 울티메이트라고. 네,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봐도 튼튼해 보이는데?
딱 들어보면 묵직합니다. 들어보십시오.
그러네, 진짜. 아, 진짜 무겁네요. 진짜 무겁네요, 이거.
네, 진짜 그나마 이게 가벼운 거 가져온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더 무거운 것도 많아요, 지금. 네.
구나. 오. 멋있고.
사운드킹 아토스 1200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될까요? 믹서 길이가, 케이블 길이가 되네요. 저희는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가고 다음 주에 와서 공연할 때 좀 빨리 와서 리허설하고 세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절대주의 건드리지 마시오. 적재금지. 이게 좌종이라고 합니다. 좌종. 종인가 봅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네. 근데 뭔가 중요한 작품 같습니다. 네. 천으로 씌워져 있는 게, 네. 써 있으면 절대주의 건드리지 마시오. 적재금지. 네. 네, 뮤직센터입니다.
여기는 구정 아트센터 바로 앞에 있는 야외 공연장입니다. 여기는 명절 끝나고 그 다음 주에 토요일, 일요일 여기에서 버스킹 하는 팀들이 8팀이 공연을 할 거예요. 아마 그때도 올 거예요. 제가 와서 아마 영상도 찍을 겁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명절이 끝나고 오셔서 버스킹 하는 것도 보시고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서 산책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냄새도 좋고 한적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힐링하는 공간으로. 좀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 살면서 20년 만에 한 처음 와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나무가 너무 오래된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놀러 오십시오.
간단하게 홍보하는 것만 따주세요.
네, 온양 민속박물관 저기 백한결 연구원님이십니다. 여기 간단하게 이번에 행사하는 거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곳간과 두리반이라는 주제로 부엌 유물을 너와집과 구정아트센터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설치 끝나고 매장으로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벼가 다 익었어요. 지금 이제 슬슬 어제 비가 좀 오더니 날씨가 시원해졌어요. 가을 날씨가 된 것 같아요. 딱 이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매장 들어가기 전에 사거리식당 갈까요? 밥 먹고 배고픈데 사거리식당 갑시다. 먹고 들어갑시다.